짠, 야, 바다 왔다. <laughs> 예준아, 바다 여기 앞에.
우와, 다, 다, 다.
응. 남애항 바다에 왔습니다. 얘는 왜 안 가나. 자, 남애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뭐냐면 우리 효민이 3살인가 4살 때 회를 너무 잘 먹어서 여기 횟집 사장님이 서비스 주고 좋아서 몇 년간 왔었는데 오늘 가봤더니 그 자리에 새 건물이 크게 져 있네요. 횟집은 없어지고. 그래서 우리 효민이 회 사주려고 그랬다가 못 사주고 그냥 요 앞에 됐습니다. 자, 밥 안 치고서 왔더니만 벌써 오네. 야, 벌써 오면 어떻게 해. 구경해 보지. 어?
하얀 다리.
하얀 다리 간다고? 그래, 그래, 갔다 와. 야, 그래도 아빠 올 때까지 기다려줘야지. 씨, 의리 없는 놈들아. 아, 남애항 왔습니다. 우리 민준이 요거만 얼른 구경하고 들어가서 재우자. 우리 큰형아, 효민이, 효준이, 민준이. 자, 이거 새로 생긴 구름다리 같은데 여기 한번 올라가 보고. 벌써 지금도 물에 들어가는 사람도 있네. 자, 동해안은 가슴이 뻥 뚫립니다. 서해안하고 틀리게. 올라가 봐. 쭉 올라가. 잔다, 잔다. 야, 자겠다. 자, 우리 민준이 잘 자고 있었는데 통화에다가 깨버렸네. 자, 제가 밥했습니다. 햅쌀로. 뜨거. 자, 반찬 다 니들은 저기 여기 애기 저 의자에 앉혀놓고 먹어.
만든 전.
물 여기다.
자, 우리 엄마가 싸준 반찬입니다.
어때?
오징어, 이거는 콩나물, 잡채, 이거는 햅쌀.
효민아, 받아라.
우리 효민이 많이 먹어. 우리 효준이도 많이 먹고, 우리 쑥이도 많이 먹고. 바다 보이면서 먹는다, 야. 자, 바다 한번 보자. 아주 좋습니다. 자리 옮기려는데 이 자리가 딱인 것 같아. 아침에 일어났을 때 나 바다 보고 커피 먹고 싶었는데 유튜브 보고.
해 때문에.
아, 유튜브에 사람들이 그렇게 먹더라고.
어, 뭐야?
아, 아빠도 먹고 싶었다 그거지. 밥 먹다 보니까 우리 민준이가 우리를 쳐다봅니다. 민준아, 자는 건데 쟤 좀 몸 좀 똑바로 해줘. 아니면 이쪽으로 보이게 이렇게 돌려주든가.
바지를 풀고 하게.
허리 이쪽으로 돌려놔, 의자를.
아, 우리 아들들만 있으면 밥 먹으면서 전 난리가 아닙니다. 별것도 아닌 걸로 웃고 난리고 이거는. 빨리 먹어. 싸우지 마. 그리고 니네 둘이.
엄마.
귀염둥이. 야, 장난치. 자, 우리 민준이 쉰둥이
바다 구경. 야, 바다 봐봐.
태어나서 처음으로 바다 구경합니다.
민준아 봐봐. 파도. 저기 봐봐.
바다야, 이게 동해야. 가만 있어.
봐봐, 민준아.
민준아, 이게 바다야, 바다.
바다.
금방 자고 일어났어.
처음 보지? 우리 민준이 처음 보지, 오늘.
민준아, 아, 진도에서 봤잖아.
어.
동해안은 처음 봤지, 동해바다는.
목포 갈 때.
아, 동해바다를 처음 봤습니다. 우리가 착각했다.
목포에서 한번 봤잖아, 목포 갈 때.
목포하고 진도 갔었잖아.
어.
진도에서 봤는데, 아, 아빠가 이렇게 깜빡깜빡해. 자다 깨서 눈이 부었어요, 우리 아들.
내 자국 났어, 이불.
<laughs> 오전에 잠을 못 자서 오후에 많이 잤어. 바닷바람이 너무 세서 우리 민준이 잠바 입혀가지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냉동실에 넣어놔. 아? 내 양말 어딨어? 난 괜찮아. 야, 그거 내 건데? 안 입어도 괜찮아.
아니, 입어야 돼. 홍합 기침하잖아.
어, 난 괜찮아.
그 바닷바람 세서 안 돼. 아, 이게 진짜 속쓰기지 마라, 너. 하여튼 이거 화상 이거
아니, 안 춥다니까.
말을 제대로 들은 적이 없어.
안 춥다. 이거 왜 이래?
원래 내가 하던 거.
이거 왜 이래?
얼굴이 어디 가봤어. 우리 민준이 잘 안 와.
기주.
얼굴이 어디 도망가 버렸어요. 아빠 봐. 안녕. 우리 민준이. 아주 앞에 와.
영상이야?
응. 안녕. 우리 민준이에요. 가까이 가. 서서 이거. 안녕, 우리 민준이.
바닷속으로 뛰어들어. 슈! 엄마.
자, 우리 쑥이 바람 오래간만에 동해안 오니까 어때?
좋네.
웃으면서 말해라.
좋네.
우리 큰아들 신발에 운동화에 모래 들어간다가 아주 궁시렁궁시렁 됩니다. 저 슬리퍼를 신고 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럴 때 올 때는 슬리퍼 챙겨갖고 와라 이거.
이럴 때 우리 작은 아들이 준비성이 철저하구만.
뭐가?
슬리퍼 말이야. 통화는 운동화 신고 왔지만.
난 괜찮아.
예? 와, 됐어. 한 번에 됐어. 한 번에 됐어.
어디?
아, 그 대신 다리가 희생했어.
오, 우리 효준이
순간 포착 잘했지?
그 대신 다리가 희생했어.
떴는데?
그 대신 다리가 희생했어.
자, 또 이쪽 보고.
하나, 둘, 셋.
그렇지. 더 크게 다시 한 번만.
다시 높이 하나, 둘, 셋.
그렇지. 됐잖아. 한 번만 더 할까?
와, 떨어졌네.
자, 우리 작은 아들 옷 다 젖어버렸네.
자, 내 신발 없어.
나 어떡해?
아, 씻어야지. 가자. 추워, 니네 감기 걸려.
나 괜찮은데 내 이옷!
들어가서 됐다.
자, 우리 동해 여행을 위하여 건배!
건배.
우리 민준이도 앱솔루트 건배.
민준이 우유 먹었.
저거 보는데?
이만큼씩이나 생겼네. 우리 민준이 여기 와서도
가면 골라가고 소나무 이거 골라야겠다.
웃어주는 우리 아들.
안 떴어.
민준아, 민준아.
안 떴.
핸드폰 아유 그냥 이것들은 여기 와서도.
에? 나 와이파이 켰는데 이상하다. 나 그냥 안 할래. 아, 하자.
우리 게임 안 갖고 왔구나.
아, 그 하는 거 저기 당구 저거 있어.
얼음 게임.
내가 그거 챙긴다고 생각했는데 또 깜빡 나올 때 잊어버렸어.
어, 이거 어때?
그 유다구 그 얼음 그거 깨는 거 그거 젠가요?
윷은 있어.
뭐야 그걸 갖고 온다는 거. 아,
또 그거 하면 되지. 그 한 사람 수그리고 그 두 사람 중에 한 명이 다른 손가락 가지고.
너나 해 그거. 유치하게 이거 언제쯤 쌍팔년도 게임인데.
아, 너 나왔다 와보라.
이런 니 뭐 여기 아니면 여기 열어봐.
저녁입니다. 우리 작은 아들 또 라면.
그냥 허리 빼고 있어.
우리 민준이는 국만 먹고서
허리 빼고 있어 아가.
형아들 먹는 거 봐.
잠깐.
에헤.
응?
엄마야.
자, 우리 최여사 유시야 뭐다.
개인. 개 걸려. 잡았고.
이야 씨.
허리케인 롤링 썬더.
무인형인데? 개.
개.
자, 나다. 제발 가자.
유시다.
윷.
아니야 이거.
유시야.
유시야 좀 그쪽으로 넘어갔잖아.
아니야 내가 이렇게 했는데 아니라고 했어.
너 그 다음에 해줄게. 누가 안 해놔 그랬어.
효준이.
이 새끼는 홍화했는데.
야 걸러라. 실패.
걸.
걸렀지. 아리 이지지.
성민이 이제 입 좀 한번 닦아줘.
헤헤.
침 흘린다.
그걸 망했다. 개.
아파 네가 보고 아파.
개.
죽었어. 여기 있었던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닌 거 같아. 여기 있었던 거.
정신이 미치지. 오.
아, 조금 더.
아 진짜.
야.
뭘 치는 거야?
하얀 걸로 아무거나 쳐서 구멍에 넣어.
애기 놀래.
어떤 손가락?
이 손가락이야.
엎드려. 야, 야, 빨리.
야 입을 난리치지 말고.
애기 놀래겠다 니들 목소리에.
입을 난리치지 말고.
아 진짜.
누워.
우리 민준이 놀랬어. 그치 민준아, 홍아들이 소리를 질러.
시간!
아유, 살살해.
전쟁 난 줄 알겠네.
이쪽 좀 봐라.
이 새끼야, 이렇게 하고 있으면 다 알지, 이 새끼야. 엎드려.
이거 어떻게? 내가 지금 사이코를 하이 태어나. 알겠다.
야, 우리 민준이 잠을 안 자고 또 뛰어.
얼음 속에서 암흑에서 춤추는 중.
이 토끼띠.
된 거야?
이 화상들은 차라리 니들이 소리 내니까 애기가 안 자지. 아, 나 진짜.
저만 끄고.
우리 민준이 달밤에 체조하고 있는 우리 민준이.
아빠 살려줘. 살려주세요. 민준아. 민준아 너 얼음 속에서 국민 체조하니? 살려줘.
아이고, 좋네.
엔또 뭐하는?
네가 자야
신났어, 우리 민준이.
에이
우리 사자 잠을 자지.
이거 놓아! 민준아 살려줘!
아이 효민아.
아 아파. 아.
제 애마가 퍼져서 갱신이 강원도부터 헤매다가 이천까지 갱신이 왔다. 이천에서 도저히 안 돼서 레카를 끌고 왔습니다. 이놈의 차 고장나서 레카에 지금 매달려 갑니다. 우리 다행히 우리 사장님 치킨을 얼굴 안 나오게 할게요. 사장님 나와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아, 치킨을 포기하시고 30분만 늦었으면 술 드셔서 저 못 갈 뻔했어요.